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오랜만에 소개하는 차량인데요. G80 디젤 모델 가지고 나왔습니다. 등급은 프리미엄 럭셔리라 HUD around view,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추가로 파노라마 선루프랑 라이팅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연식이랑 키로수도 굉장히 좋은데요. 19년 1월식에 주행거리가 61,160km입니다. 보증도 많이 남았고, 제가 이 차 한 200km 정도 고속주행을 했는데 한 100에서 120km 정도 정속주행 했거든요. 연비가 딱 17km 나왔습니다. 연비 또한 굉장히 우수합니다. 우선 차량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차량 설명에 앞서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전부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메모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렉시콘 사운드 되어 있고 아직 스티커도 안 뜯었네요. 보시면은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오토 스탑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 버튼입니다. 한번 누르면 올라가고 내려가고요. 그리고 파워 스티어링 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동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 앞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실주행거리 굉장히 좋습니다. 61,168km입니다. 19년 1월식이라 보증도 많이 남았고요. 그리고 이쪽에 smart cruise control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하이패스랑 이쪽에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랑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고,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양쪽 열선 통풍 시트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뒷좌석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 또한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시트도 굉장히 편안합니다. 제가 이 차 고속주행 한 200km 운행했는데 한 100에서 120 밟았거든요. 연비가 17km 나왔습니다. 세단 타고 싶은데 좀 연비 걱정되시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제격입니다. 제격. 이렇게 보여드렸고 옵션 또한 굉장히 좋죠. 이 정도면. 또 색상은 진짜 관리하기 좋은 색상입니다. 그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쁩니다. 그리고 이쪽 뒷바퀴 휠 상태 좋습니다. 뒷타이어 tread는 한 50% 정도 되고요. 그리고 외판은 깨끗합니다. 외판 깨끗하고 뒤쪽 바디 또한 좋습니다. 뒤쪽 바디 또한 깨끗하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고요. 안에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 네, 버튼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고요. 조수석 쪽 봐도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요. 네, 휠 상태 또한 좋습니다. 그리고 뭐 백미러도 까진 부분 없고요. 보시면은 앞 타이어도 한 보시면 50% 정도 되어 있고 휠도 여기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 보이면 보이지 않고 그래도 괜찮은 편입니다. 라이팅 패키지가 들어가서 라이트도 일반 G80 라이트보다 좀 더 이쁩니다. 그리고 본네트 쪽 크게 보이는 돌빵 자국 안 보이고요. 정말 자세히 보면 조그만 건 보이는데 이 정도에서 보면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에 전방 카메라 센서 정상 작동되고요. 네, smart cruise control 있으니까요. 그리고 외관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휠도 뭐 괜찮은 편입니다. 타이어가 한 50% 정도 조금 아쉽고요. 그리고 안에 옵션 보시면은 뭐 smart cruise control, 뭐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around view, HUD, 파노라마 선루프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웬만한 옵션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마지막 스펙 정리해드리면 19년 1월식이고요. 주행거리 61,160km. 이 차량 같은 경우 24년도 1월까지 10만 킬로까지 일반 부품 포함 제조사 보증이 남았기 때문에 정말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가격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G80 디젤 판매가는 3,900만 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이 차량 외에 찾으시는 차량 있으셔도 제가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정말 싸면은 그 차량에 대해서 의심을 좀 해보셔야 되고, 너무 싸면 허위 매물이니까 아예 보지도 마시는 게, 안 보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혼자 촬영을 하고 편집하느라 부족한 부분이 많은데요. 많이 봐주시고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